안녕하세요. 저는 기호 일 번 원빌딩 중개법인 매매팀의 조남인 수석 팀장입니다. 저희 팀의 가장 큰 특성으로는 일단 이직률이 없다는 점. 한번 들어오는 순간 저한테 아주 강한 트레이닝과 부동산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팀에서 가장 필요한 음, 자세라고 한다면 어, 아무리 힘들어도 꺾이지 않는 정신력, 강한 정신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직종이 높은 보수가 어느 정도 좀 보장되는 반면에 굉장히 큰 노력과 희생이 필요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그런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, 강한 정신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 필요 없고요. 경력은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, 성향이라고 한다면 음, 뭔가 강한 의지, 아무리 힘들어도 꺾이지 않는 의지, 가장 큰 의지가 중요합니다. 전혀 모르는 상태로 백지 상태에서 오시는 게 더 편합니다. 제가 그 백지, 백지에다가 아주 이쁜 그림을, 이상적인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. 저한테 오세요. 저희는 회식이 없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커피와 디저트, 그리고 저희 회사 주변에 있는 어, 많은 맛집을 경험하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기호 이 번 원빌딩 이십 팀 손미혜 수석입니다. 저희 팀에 들어올 직원에 꼭 필요한 그 인재상은 없어요. 살아만 계시면 됩니다. 숨 쉬시고 사지 멀쩡하시면 들어오세요. 제가 어, 다른 부분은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부동산은 모르셔도 돼요. 왜냐면 저희가 어, 입사하시고 삼 개월 동안은 수습 교육이라고 해서 체계적으로 어, 월세라는 단어부터 시작해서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들어오셔도 좋습니다. 저희 팀의 특별한 복지는 음, 우선 술을 자주 먹어요. 술을 잘 드시고 술을 좀 좋아하시면 들어오세요. 편하게 자연스럽게 직원 생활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사랑으로 직원을 키우고 있으니 음, 사랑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원빌딩에서 가장 능력 있고 스마트한 팀장 김용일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직원에게 꼭 필요한 성향은 특별히 없지만 저는 끈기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진행하는 거래 금액 자체가 몇백억대에 해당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아요. 다만 누구나 할 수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힘든 거를 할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끈기 있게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선호합니다. 경력보다는 다양한 경험이 있으면 좋겠죠. 다양한 경험이 있으면 고객분들을 상대할 때 좋은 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, 만약에 경력이나 경험이 없다. 그럼 제가 좋은 경력과 좋은 경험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남자 직원분들을 선호합니다. 왜냐면 제 사랑하는 와이프가 비행기를 타는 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위 분들이 정말 아름답고 어, 능력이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까지 드릴 수 있는 팀이 바로 저희 팀입니다. 남자분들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기호 사 번 빌딩 매매팀 이유라 팀장입니다. 저는 외모를 봅니다. 잘생긴, 이쁜 직원분들 들어와 주세요. 내가 좀 역마살이 있다. 돌아다니는 걸 좋아한다. 지도 보는 게 좋다. 길치는 아니다. 하시면 들어오세요. 저희 직원이 예쁩니다.
안녕하세요. 기호 오 번 원빌딩 부동산의 구동현 팀장이라고 합니다. 어, 경력은 특별하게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. 일단은 뭐 우스갯소리로 드리자면 직립보행만 가능하시면 날개는 제가 달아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저도 직원 생활을 뭐 해봤기 때문에 음, 일단 돈 걱정은 웬만하면 좀 안 하게 해드리고 싶어요. 어, 퇴근하기 전에는 뭐 저녁 먹고 싶다 그러면 저녁 같이 먹고요. 뭐 외식이라던가 아니면 회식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부분도 다 책임져 드릴 용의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십육 층 팀장 최혜정입니다. 기호 육 번입니다. <laughs> 원래 사회생활이란 힘든 겁니다. 그리고 남의 돈 버는 거는 어려운 일입니다. 이런 것들을 좀 무덤덤하게 생각하고 출근을 성실하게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. 잘생겼으면 더 좋고요. <laughs> 키도 좀 더 컸으면 좋을 것 같고 아는 사람이 좀 매수자분들 많이 물고 오는 사람 더 좋고요. 뭐 이렇게 어디 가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어깨도 좀 넓었으면 좋겠고, 발도 좀 컸으면 좋겠고, 뭐 모아놓은 돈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, 머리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요. 운전, 운전을 해야 합니다. 운전도 좀 해야 할 것 같고, 어, 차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. 별거 없습니다. 뭐 없으면 연락하지 마세요. 한번 들어와 보세요. 궁금하지 않으세요? <laughs>
힘들어도 참아라. 팀장을 진급하는 순간 천국에 올 거다. 끝까지 참아라. 이상.
안녕. <laughs> 힘든 날이 있을 수 있어. 그럴 때는 언제든지 팀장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어, 맛있는 것도 먹고 술도 좀 먹고 뭐 그러면서 또 풀어나가면서 생활하면 되고, 뭐 당연히 팀장이 되는 거는 당연한 길이고 밥상은 내가 차릴게. 너는 숟가락만 뜰 힘만 있으면 된다. 들어와.
음, 나야, 김종인 팀장이야. 아, 지금 물론 힘들고 어렵겠지만 앞으로 이 년 뒤에는 너가 경험하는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를, 좋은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야. 왜냐면 내가 경험했기 때문에. 내가 앞으로 한, 한 십오 년, 이십 년 정도는 더 이 업에 있을 건데 같이 성장해서 좋은 차 타고 좋은 거 먹으러 가고 좋은 곳에 같이 함께 가도록 하자. 화이팅!
안녕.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칠 준비가 되어 있단다. 얼른 전화해. 안녕.
네. 뭐 저는 사실 딱딱한 분위기를 원하지는 않아요. 그만큼 어떤 저희가 영업직이잖아요. 그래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는 있되 그 마음을 좀 열정적으로 남들한테 보여줬으면 좋겠고, 음, 뭐 물론 가정하에 하는 얘기지만 뭐 너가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. 부족했다 그러면 내가 조금 더, 어, 모자랐던 것 같고 그 부분을 내가 더 노력해서 너도 같이 노력해서 같이 채워갔으면 좋겠다. 밥 먹으러 가자.
원래 사회생활이라는 게 어렵고 부동산 씬이 지금 현 상황이 좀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고, 우리 직원이, 어, 팀장님한테 말 못하고 얼굴이 가끔 흑화가 될 때 알아서, 내가 알아서 금일봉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 계좌이체 조금 해주고 이렇게 할 생각이니까 들어와. <laughs>
어, 제가 채용하는 그 가장 큰 기준은 정신력입니다.